올림포스 고난도 수원 육십팔 페이지 이제 사 퍼센트죠. 어, 사 퍼센트 문제 이제 풀이 시작할게. 삼십오 번부터야. 자, 일단 절대값 둘이 같다 그랬어. 절대값 둘이 같으면 둘의 뭐 절대값 A랑 만약에 절대값 B랑 같다라고 하면 음, A랑 B랑 같을 수도 있고 부호가 서로 반대일 수도 있죠. 그러면 둘이 더했을 때 영이 나오는 상태가 되겠지? 맞아? 그래서 일단 요 두 가지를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요 녀석 가지고 먼저 해보자. 자, 첫 번째 에이 육 마이너스 팔이랑 에이 팔 마이너스 십이 서로 같을 수 있겠죠? 자, 어차피 빼는 수가 다르니까. 자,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A 플러스 오디 마이너스 팔은 A 플러스 칠 디 마이너스 십과 같아서, 자, 투디가 얼마가 돼? A는 사라질 거고 투디가 이가 돼서 D가 일이 되겠네. 맞아? 그럼 이제 여기에서 봅시다. 자, 요게 하나가 이제 나올 수 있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에이 십이랑 어, 요거 먼저 할까요? A 첫 번째 힌트 요걸로 먼저 풀자. 일, 이로. 자, 일, 이를 먼저 생각을 하면, 자, 에이 육 마이너스 팔 더하기 에이 팔 마이너스 십이 더해서 영이 되는 케이스. 그래서 A 플러스 오디 더하기 A 플러스 칠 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팔이 영. 그럼 이 에이 더하기 십이 디가 십팔. 그래서 A 플러스 십일 디가 얼마? 구. 요렇게 나오는 케이스가 하나 있겠네. 그래서 요렇게 일단 나눠지고, 자, 두 번째 요 녀석의 힌트는 어떻게 정의될까? 자, 요거는 삼 번하고 사 번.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자. 이제 세 번째. 자, 에이 십 마이너스 십이가 에이 십이 마이너스 십이랑 같을 때, 그러면 A 플러스 구 디 마이너스 십이는 A 플러스 십일 디 마이너스 십과 같아서, 자, 투디가 이번엔 마이너스 이라서 D가 마이너스 일이네. 그럼 일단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D가 일일 때나 마이너스 일일 때는 해봐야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자, 둘의 절대값이 부호가 반대라서 절대값 안에 있는 부분이 자, 더해서 영 되는 케이스. 에이 십 빼기 십이 더하기 에이 십이 마이너스 십은 영인 케이스. A 플러스 구 디 마이너스 십이, A 플러스 십일 디 더 빼기 십 이 영이면 이 에이 더하기 이십 디는 이십이. 그래서 A 플러스 십 디가 일단은 십일 요렇게 되네요. 그래서 일단 제일 먼저 d가 일일 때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d는 일. 자, d가 일일 때 에이 나인이 에이 구가 십이라고 했으니까 자, 뭐라고 써요? 에이 구가 십이래. 그러면 얘가 A 플러스 팔 디가 십이라서 자, 얼마야? A 플러스 팔이 십, A는 이 하고 나오겠네. 그래서 이 녀석이 이제 다른 힌트들을 만족하는지 한번 볼 거야. 자, 이 녀석이 이제 첫 번째 요 절대값 별 두 개 친 이 부분의 힌트에서 d가 일이라는 걸 얻었기 때문에 자, 요 부분 하트 두 개 표시한 요 녀석의 힌트랑 같은지 이 녀석의 힌트를 만족하는지를 볼 겁니다. 자, 얘가 자, 절대값 에이 십 마이너스 십이랑 절대값 에이 십이 마이너스 십 이걸 만족하는지 한번 보자. 자, A가 이고 공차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십이 이 녀석의 절대값이랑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십일 마이너스 십이랑 자, 요 녀석은 이제 계산하면 일이 나오고 이 녀석은 계산하면 삼이 나오죠. 그래서 둘이 달라요. 그래서 d가 일인 건 탈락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 이제 d가 마이너스 일일 때를 한번 해볼 거야. 자, d가 마이너스 일이면 자, 에이 구가 십이라고 했으니까 A 플러스 팔 디가 십인 거죠. 그래서 A 마이너스 팔이 십이라서 A는 십팔 하고 나오겠네. 됐나요? 자, A가 십팔이면 이제 얘는 두 번째 요 하트를 표시한 식을 색칠을 할까요? 자, 요 파란색 부분을 만족하는 부분에서 d가 마이너스 일이란 걸 찾았기 때문에 요 검정색 부분을 만족하는지를 볼 거야. 자, 그러면 자, 절대값 에이 육 마이너스 팔은 절대값 에이 팔 마이너스 십이랑 같은지 한번 봅시다. 자, 그럼 여기에서 자, 첫째 항 더하기 오 디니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팔의 절대값이랑 자, 첫째 항 더하기 칠 디니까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십. 자, 이 녀석이 성립하는지 봤더니 자, 여기는 오가 되고 자, 여기는 일이 되네. 둘이 달라요. 그래서 d가 일인 것도 탈, 마이너스 일인 것도 탈락이 돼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힌트는 여기 두 번째 이 녀석과 이 녀석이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어? 힌트 잘못된 걸 찾았어. 요거 십일 디 아니고 육 디죠. 오, 큰일 날 뻔했다. 그쵸? 응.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아까 계산을 잘못했었네. 그래서 일단 요 두 개, 이 번하고 사 번이 이제 만족할 때를 찾아야 될 것 같아. 그지? 어차피 얘네 둘이 탈락이었으니까 이 번하고 사 번 이용해서 한번 표현을 해볼게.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결국 a 플러스 육 디가 구를 만족하고 a 플러스 십 디가 십이를 만족하는 상태만 이제 가능해졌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를 빼면 얼마지? 사 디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디는 마이너스 이. 그래서 d는 이분의 일이 되고 a는 육 하고 나오겠네요. 됐나요? 그래서 일단 첫째 항이 육이 되겠네. 그래서 답은 몇 번? 이 번 하고 나옵니다. 십육 번 문제. 자, 일단 에이엔을 이쁘게 줬어요. 자, 에이엔은 첫 항이 일이고 공차가 삼이라고 했으니까 자, 삼 엔 마이너스 이 하고 나오겠네. 자, 기역에서 에이 십은요. 삼십 마이너스 이니까 이십팔 하고 나와요. 되게 예쁘게 나오네. 그래서 기역은 무조건 맞고, 자, 이 번, 사 번 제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엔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결국 우리가 이걸 무한히 나열할 수는 없으니까 나열하다 보면 이제 규칙성이 나옵니다 라는 쪽에 가까운 문제가 되겠지? 자, 그래서 한번 나열해 봅시다. 자, 일단 에이엔은 여기다 쓰자. 에이엔은 일, 아, 삼 엔 마이너스 이. 자, 그러면 이제 비엔은 에이엔을 칠로 나눈 나머지니까 자, 일 집어넣으면 자, 에이엔이 일이어야 되니까 일을 칠로 나눈 나머지가 되죠. 그래서 어차피 일 하고 나올 거야. 일을 칠로 나누면 몫이 영이고 나머지가 일이니까 됐나요? 어. 자, 그 다음 비투는 이 집어넣으면 사가 되겠지. 사를 칠로 나눈 나머지니까 사. 그 다음 비삼은 삼, 삼은 구, 칠이니까 칠을 칠로 나눈 나머지라서 영. 비사는 얼마죠? 십이, 십. 십을 칠로 나눈 나머지. 그러면 삼. 비오는 십삼을 칠로 나눈 나머지니까 육. 자, 그 다음에 비육은 십육을 칠로 나눈 나머지니까 이. 비칠은 십구를 칠로 나눈 나머지니까 오. 음, 다 나왔어, 이제. 자, 비팔은 이십일을 칠로 나눈 나머지니까 일. 왠지 여기까지 반복될 것 같죠? 어. 아직은 모르겠으니까 하나 더. 이십오를 칠로 나눈 나머지. 칠, 삼, 이십이니까 사. 어, 진짜 명확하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비십까지. 이십팔을 칠로 나눈 나머지 하면 칠, 사, 이십팔이니까 어, 또 영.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것들이 일곱 개마다 반복된다라는 걸 볼 수 있어. 그래서 비텐이 어차피 영인 거는 확인을 했고, 어이구야, 어디로 가니? 자, 이렇게 맞아 들어가요. 그 다음에 에이 칠 엔이랑 비 칠 엔. 자, 칠의 배수거든요. 자, 칠의 배수는 비세븐은 어차피 칠의 배수마다 칠 엔은 무조건 오 하고 나올 거고, 자, 에이 칠 엔은 삼 곱하기 칠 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 할 거니까 그러면 이십일 엔 더하기 삼 하고 나오네요. 어, 그래서 답이 오 번이에요. 비교적 쉽게 나왔지? 그래서 쫄지 말고 일단은 음, 나열하는 게 수열 파트에서는 오히려 더 편하게 문제를 푸는 방법일 수도 있어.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고 삼십칠 번 볼게요. 삼십칠 번. 도로가 육십 도의 각을 이루면서 O에서 만나고 있대. 자, 그랬을 때 O에서 점 P 방향으로 삼십 미터 떨어진 곳. 자, 여기가 삼십 미터래. 자, 삼십 미터 떨어진 곳에 가로등 하나를 선-, 설치하고 이제 여기 사이는 이십 미터마다 어, 설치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사십 미터마다 Q는 사십 미터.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 미터마다 가로등을 설치한대. 자, 그랬을 때 자, O에서 P까지 설치된 P의, P 쪽으로 설치된 가로등의 개수는 Q까지 설치된 가로등의 개수의 두 배다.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어. 자, 그 다음에 피큐 사이의 거리가 지금 현재 백구십 미터다. 자, 요렇게 됐네. 자, 등차수열을 이용해서 표현을 할 거예요. 음. 그래서 가로등의 총 개수를 우리한테 물어보고 있네. 됐습니까? 자, 일단 피엔부터 한번 잡아보자. 자, P. 자, N개의 이제 가로등, 그러니까 가로등이 있을 텐데, 자, 얘는 첫 항이 일단은, 잠깐, P까지 설치된 가로등의 개수는 Q의 두 배니까 여기에 이엔개가 있다라고 쳐야 되겠네. 그래서 어쨌든 개수를 좀 세볼게요. 자, 일단 P 방향으로 이엔개가 있는 거니까 일단 음, 일 방향을 찾아야 되니까 n번째. 자, n번째 P 방향에서 n번째 가로등이 영에서 원점에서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 그 거리를 일단 에이엔이라고 할게. 자, 일단 첫, 첫 가로등이 삼십 미터 지점에 있었고 이후에 이십 미터마다 생기니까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십 엔 플러스 십인데, 자, 어차피 이엔개가 있어야 되니까 P의 좌표는, 아, P의 좌표? 어, P의 원점으로부터의 거리, 영으로부터의 거리는 뭐가 돼요? 이십 곱하기 이엔 더하기 십. 그래서 사십 엔 더하기 십 하고 만들어져요. 이엔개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 Q는 n번째 가로등이 원점 O에서의 거리. 자, 얘를 비엔이라고 하면 사십 더하기 삼십에 엔 마이너스 일 하고 나오겠지? 그럼 삼십 엔 더하기 십 하고 나오겠네요. 됐나요? 자, 그래서 이 도형 이제 코사인 법칙 이용할 건데 일단 다 십의 배수니까 응, 정말 더럽죠? 잠깐만. 음. 자, 십의 배수라서 너무 숫자가 커져서 일단 십을 날리고 쓸 건데 삼각형 하나 그려놓고 쓸게요. 음. 자, 현재 뭐 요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자, 여기가 십구야. 십을 나눴죠? 그 다음 여기 큐엔 쪽이 삼 엔 더하기 일이라고 쓸 거고, 그 다음 여기 P 쪽이, P 쪽은 얼마죠? P 쪽은 어, 사 엔 더하기 일 이렇게 써도 되지. 어, 그래서 일단 우리는 어차피 개수만 구할 거라서 요걸로 이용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가 지금 육십 도라고 했으니까 코사인 법칙 이용하면 십구의 제곱, 십구의 제곱이 삼백육십일이죠. 그래서 삼백육십일은 삼 엔 더하기 일의 제곱 더하기 사 엔 더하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삼 엔 더하기 일, 사 엔 더하기 일, 그 다음에 코사인 육십. 음, 코사인 육십. 코사인 육십도 이분의 일이죠. 음, 그래서 정리하면 구 엔 제곱 육 엔 플러스 일, 여기는 십육 엔 제곱 더하기 팔 엔 더하기 일, 그 다음 여기는 빼기 십이 엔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칠 엔 더하기 일 요렇게 되겠네요. 됐나요? 이렇게 하나 없애고, 그럼 얘가 십삼 엔 제곱 그 다음에 칠 엔 더하기 일 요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뭐냐, 십삼 엔 제곱 더하기 칠 엔 마이너스 삼백육십은 영 하고 나와요. 됐나요? 자, 그러면 얘가 십삼 엔, 엔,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칠십이 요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따라서 어차피 n은 오가 되어야 돼. 그치? 자, 그럼 여기는 몇 개가 있는 거야? 자, 여기는 두 배니까 열 개, 여기는 다섯 개 요렇게 되겠네요. 됐나요? 그래서 총 몇 개? 열다섯 개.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올림포스 고난도 이제 삼십팔 번 문제인데요. 자, 일단 힌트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 개인적으로 이 문제 나는 개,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여러분한테 강조하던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이 녀석은 이제 등차 중항 생각하면, 자, 등차 중항 생각하시면, 자, 이 에이 투랑 같겠지. 얘가 십팔이에요. 그래서 에이 투는 구니까 A 플러스 D가 구라고 쓸 수 있고, 자, 일단 여기에서 얘는 자, 에이케이 마이너스 이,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 에이케이일 거라서 이 녀석도 등차 중항 이용하면 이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삼십육이라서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십팔 하고 나오네요. 얘는 필요 없겠다. 그치? 자, 일단 봤을 때 나한테 에스케이를 마이너스 오십사라고 했는데, 자, 우리 등차수열의 합공식을 유도할 때 결국 에스엔이란 녀석이 에스엔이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엔 마이너스 일, 에이엔 이렇게 표현을 할 건데, 자, 등차수열 합공식은 한 번 더 썼죠. 순서 바꿔서 엔 마이너스 이 A 맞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더했더니 실제로 이렇게 더한 값들이 다 같았었지. 그래서 우리가 등차수열 뭐 첫 항하고 공비, 아 공차를 이용한 공식도 있었지만 이에스엔이 n개의 에이원 더하기 에이엔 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첫 항 끝 항 이용해서 이제 표현을 했었던 거지. 맞아? 에스엔 공식 중에 이분의 n의 첫 항과 더하고자 하는 항의 마지막 항 요게 있었는데 결국은 얘가 이분의 n의 에이투 더하기 에이엔 마이너스 일도 가능하죠. 자, 그 다음 이분의 n의 에이쓰리 더하기 에이엔 마이너스 이 요것들이 사실은 다 가능했던 문제인 거야. 그치? 어, 지금 주어진 문제는 내가 요 개념을 알았다면 어, 진짜 일 분 안에 풀고 넘어갈 수 있어. 자, 에스케이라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항 케이 마이너스 일 번째 항을 줬잖아. 그럼 얘는 이분의 k에 뭐가 돼? 에이원 더하기 에이케이도 되지만, 자, 이분의 k에 에이투 더하기 에이케이 마이너스 일도 가능하거든요. 그럼 얘가 이분의 k에 얼마야? 구 더하기 마이너스 십팔. 자, 이 녀석이 마이너스 오십사인 거야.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 케이가 마이너스 오십사라서 마이너스 구, 육 해서 k는 십이 하고 나와요. 어, 그래서 사실 이 개념을 알았다면 한 일 분? 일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시간을 좀 절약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육십팔 페이지 풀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